아직도 우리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져 있기 때문에 이게 참 너무 답답하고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광복, 해방 이런 말을 지금 우리가 할 처지가 아니지 않은가. 분단된 나라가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다. 그 생각하면은 참 가슴이 아파요. 참 우리나라가 그동안 역사적으로 보면 <clears throat> 어려운 일을 많이 당했죠. 첫째가 일본 일제의 식민지에 오랜 우리나라 점령, 그 얼마나 오랫동안 우리나라를 점령해가지고 수탈했습니까? 백성들을 수탈하고 지배하던 이런 어려운 시대 우리가 살았고, 또 둘째로는 일제에 아부하던 사대주의와 노예 근성을 빨리 청산했어야 되는데 그것을 제대로 청산 못하고 어간에 미국이나 소련이 또 우리나라의 정치를 간섭하기 시작했어요. 이 나쁜 나라들이 아주 우리 주변에 많아요. 결국은 8.15 해방을 우리 힘으로 일으켰으면 좀 더 세게 나갔을 텐데 이게 잘 안 돼가지고 결국은 또 외세의 영향을 계속 받고 살게 되지 않았나. 그래서 사대주의, 노예근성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이렇게 어딘가 모르게 박혀 있었다가 준비 없이 해방을 맞이하는 바람에 이것도 제대로 정리를 못하고 결국은 우물쭈물 지나가게 된 겁니다. 당시에 그 김구 선생 같은 민족적인 애국자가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민족의 독립운동을 제대로 우리가 못한 것은 일본에 아부하던 기존 세력들이 밑에 깔려 있었어요. 공무원들이, 부자들이. 그래가지고 김구 선생의 그런 그 새로운 민족 정치, 민족 해방운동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민족의 독립운동 세력들을 앞세우지 않고 오히려 일본 시대의 일제의 앞잡이들을 앞세워서 한참 정치를 해나갔던 것이에요. 어떤 역사 기록을 보니까 미군이 들어와서 처음 채용한 고문단의 구성원들이 부유한 지주계층의 출신과 보수적인 기독교인들 이렇게 썼더라고요. 이게 나라꼴이 되겠어요? 일제 아부하던 자들, 보수적인 기독교인들. 그러니까 미국에 아부하면서 양심을 팔아먹는 짓을 이들이 또 했던 것입니다. 이 젊은 분들은 지금 이런 걸 잘 모를 텐데 우리는 그걸 경험했어요. 일본이 떠나자마자 미국과 소련에 우리 정치를 간섭했죠. 북은 소련, 남 미국. 그게 남과 북이 쪼개졌죠. 그러니까 일제에 아부하던 정치 지도자들이 당대에 민족의 자존심을 지켜내지 못한 결과죠. 이런 나쁜 사람들이 정치를 했기 때문에 이 맥없는 사람들이, 이 민족 정신이 없는 사람들이 나라 정치를 한다고 나섰다가 다 결국은 외국에다가 다 맡겨버린 게, 그때 당시에 기독교가 이런 세력들을 막아냈어야 되는데 그것도 못 해냈습니다. 왜냐하면 해방되자마자 보수주의적인 기독교 지도급의 목회자들이 이 친일적인 고문단들과 야합을 해서 미국 신탁 통치에 야합했던 것입니다. 다 이건 역사적인 기록을 가지고 제가 말하는 겁니다. 이분들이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 화가 날 거예요. 하지만 내가 만나서 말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보수주의적인 목회자들, 일제 때부터 그런 사람들, 미국의 눈치만 보고서 민족의 통일, 민족의 하나됨, 이것을 안 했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고착화 돼가지고 오늘까지 이렇게 남북이 통하지 않게 이렇게 분단돼 있잖아요. 이런 나라가 없어요, 우리나라밖에. 이거 얼마나 기막힌 일입니까?
이승만 정권 이후 지금까지 모든 정부가 다 이 통일 정책을 안 쓰고 분단 정책에 꼼짝 못했던 것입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준비는 좀 잘해왔는데 대충대충 좀 할게요. 너무 어려운 얘기들 하기도 쉽지 않고 여러분들이 시간은 많이 갔으니까. 군사정권이 세워지자 통일을 말하는 사람들을 배관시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빨갱이라고 그랬어요. 민족적인 단합, 남북의 통일, 이걸 말하면 빨갱이다. 그래서 고문하고 죽이는 일까지 있었어요. 여러분들 너무 젊은 사람들은 처음 들을 거예요. 아, 그런 게 있나? 역사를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이런 당대에 교회 지도자들마저도 거기에 꼼짝 못하고 말 한마디도 못하고 따라갔던 것입니다. 그래야 출세하거든. 반대했다가는 죄들 당하니까. 나중에서야 후회들 했죠. 참 우리가 잘못했다. 분단되자마자 노력해서 화해시키고 한나라가 됐어야 할 텐데 이걸 못했구나. 지금도 남북이 쪼개져 있구나. 회개를 많이 했죠. 저는 늦었죠. 1982년도에 독일교회협의회가 독일에서 모였을 때에 남북 통일을 위해서 참 대안을 제시하는 그런 큰 대회가 있었어요. 거기 나도 예장 대표로 갔었는데 서독의 목사님들이 동독의 목사님들과 어떻게 합의돼서 통일은 하나가 됐거든요. 독일은. 그걸 우리가 배우러 갔었죠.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거기서 배워왔어야 되는데 그걸 못 배운 거예요. 이 남북이 분단되지 이제까지도 안 되지 않습니까? 내 고향 강원도 통천인데 나도 이북이에요. 못 갑니다. 이게 바로 이 엉터리 정치권들, 이 정치하되 돈만 아는 정치권들, 바로 이런 놈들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오늘 여기 공무원들이 들으면은 아니라고 내한테 얘기하면 내가 설명해 줄게요. 아니면 내가 감옥에 갈 겁니다.
내가 여기 많이 준비했는데 시간이 짧아서 짧게 짧게 할게요. 예.
다 하셔도 돼요, 목사님.
다 하셔도 돼요. 저희 다
네?
다 하셔도 됩니다.
준비하신 대로 다 하시죠.
아유, 너무 시간이 많아가지고
아, 네.
저희 시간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루할게요.
저희 시간 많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안 지루한데요.
1984년도에 일본 도산서에서 세계교회 주도로 남북이 함께 모여 대화할 기회가 주어졌어요. 그때 그 총회 대표로 김영태 목사님, 유명한 분이죠. 그리고 내가 참석했습니다. 그때 북측에서는 못 왔어요. 그 도산서 모임인데 이게 기폭제가 돼서 통일의 문제가 크게 시작이 되긴 했습니다. 그래서 1986년에 스위스 글리온에서 남북의 교회 지도자들이 성찬에 함께 참여하면서 참 그때 뜨거운 만남의 기쁨도 함께 했었어요. 참 이 분단의 죄악을 참회했었죠. 근데 아직까지도 이 남북이 이게 뭡니까? 이 정치권들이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대통령이 뭐하고 부통령이 뭐하고 장관들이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소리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들이. 하나도 노력 안 하고 있어요. 한민족이 분단되지 벌써 이게 얼마예요 이게. 어? 1988년에 발표된 우리 한국교회 협의회 NCC라고 그러죠. 이것을. 거기에 분단을 원죄라고 이렇게 규정했었어요. 그런데 실제는 이 일을 안 했어요. 원죄라면, 분단이 원죄면 그 죄악을 집어쳐야죠. 근데 안 했어요. 움직이지도 않아요. 이제까지 교회마저도 그랬으니까 이 정치권들은 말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아, 참 답답한 이야기를 오늘 해방절이기 때문에 내가 말씀드리는 건데, 그래서 이제는 우리 한국교회가 북한을 선교하기 전에 이제는 너무 오래돼 가지고 북의 동포들을 이해하는 거, 어떻게 사는지, 생각이 뭔지, 내용이 뭔지, 그걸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겠어요. 그들의 삶의 태도, 삶의 방식, 사고방식 이런 것들을 빨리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데 뭐 책도 안 나오고 정보도 없고, 그러니까 남북은 완전히 이렇게 분단돼서 남의 나라 같아. 이렇게 젊은 사람들은 더구나 북은 생각지도 않아. 이제는 북은 없어. 이건 남쪽만 있어. 솔직히 다 그렇죠? 북 없죠? 머릿속에? 이렇게 돼버렸어요 지금. 이게 얼마나 불행한 일이에요. 한 민족이 두 쪽에 짜게져 가지고 이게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어? 기가 막힌 일이죠 이게. 정말. 어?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 상호간의 화목을 시도할 때에 우리 보고 먼저 야, 너희들 우리 자리에 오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 안 했어요. 예수님을 보냈어요 우리에게. 우리 못난 인간들에게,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예수님을 보내서 가서 화목해라. 그래서 화목됐거든요. 우리 하나님 만났잖아요. 우리가 죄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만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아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바로 그 은총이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들에게 왔습니다. 죄인들에게 왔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의 약한 자들, 없는 자들, 우리가 원수된 자들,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 우리를 싫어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먼저 손을 뻗치고 사랑하고 도와주고 이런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되지 않을까. 너 원수야. 너 나 싫어하지? 나 너 싫어해. 이렇게 살지 말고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은 예수님처럼 나를 미워해도, 나를 욕해도, 나를 비방해도, 나를 적으로 알아도 나는 찾아가서 도와주고 또 사랑하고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되지 않을까. 오늘 이 말씀을 8.15 해방 기념을 하면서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이 먼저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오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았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무신론의 세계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에 참된 화목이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평화를 만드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오늘 이게 본문 말씀이에요. 우리 민족의 화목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들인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몫입니다. 이것을 할 수 없다면 삼천리 강토의 복음화는 기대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나라의 모든 백성들이 다 함께 모여서 하나가 되는 축복을 내다보면서 오늘의 본문 말씀대로 남과 북이 같이 만나서 평화를 이룩하여 한반도가 통일된 나라가 빨리 되기를 우리가 날마다 간절하게 기도하시기를 이 말씀을 통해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